어.
보여.
포켓몬고. 뭐야, 왜?
이쪽 가운데 앉으라고.
포켓몬 한 마리. 콩둘기. 이름이 개 이상하네.
그냥 빨리 들어가. 잡았다, 이거.
에이, 못 잡아, 못 잡아. 내 예상이다. 세 바퀴 돌면 잡은 거야, 근데. 아, 안 돼! 안 돼, 안 돼! 내 예상이 틀렸다. 젠장.
신난다.
응, 난 안 신난다. 쓰레기야.
아, 계약해. H.
아, 괜찮아. 나에겐 새 포켓몬이 많을 거야. 아, 11레벨.
레벨업.
어, 개꿀. 내게 새 포켓몬이 많아.
두 마리밖에 못 잡았어.
뭔 소리야? 1000이면 엄청 높은 거지?
응.
1000이야. 1000.
헐.
1000이라고.
롤카. 호분이.
어. 포켓몬! 에어팝! 에이팝이네?
에임팝.
아, 내 에임. 내 에임.
안 돼.
어, 내 눈. 어.
포켓몬을 잡아야 돼.
나와. 아, 잡는다. 잡는다. 아씨.
내 잡히라고, 이 개새끼야.
안 돼. 에임. 너무 쓰레기야.
아, 이거 잡았어. 내 예상인데 잡았어.
한 바퀴.
하나, 둘, 셋.
어. 아! 안 돼! 내 예상 계속 틀리고 있어. 이럴 수가. 이건 말도 안 돼.
아, 43.
진화할 수 있는 애들 검색해볼까? 진화를 시킬 수 있는. 어? 진화 가능하다.
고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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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스.
진화!
Yes.
아, 진화!
빠빠라빠빠빠. 빠빠빠빠빠빠.
어, 진화! 메가 진화는 아니지만 진화! 오! 이거 다음 팬텀이지?
알아. 새로운 도감에 등록됩니다.
어, 팬텀 또 하고 싶다. 100이야, 근데. 아우씨.
몇 개인데?
어! 오케이, 이제 잡아.
잡아, 잡아, 잡아. 방금.
어, 잠깐만.
잡아라!
오케이, 에임 성공. 드디어 에임이 똥이에서 중으로 올라갔어. 잡았다.
잡았다, 이거.
띵. 아이. 어. 뭐 떴거든, 전에?
고스. 오오오, 저기 포켓몬. 보스도 아니고 고스.
리워드 어디 있어? 먹어야 돼. 개꿀! 수상한다누? 뭐야?
야생이야, 야생.
600, 600짜리야. 잡아야 돼.
600, 600. 야, 씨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초보에게 600이 얼마나 소중한 건데. 야니!
야, 야, 야.
잠깐만, 안 되겠어. 어씨, 버블. 에임 빗나가면 안 된다. 아씨! 안 돼, 안 돼, 이거.
얘가 쳐버렸어. 잡아.
오케이! 크로.
까꾸루, 까꾸루.
한 바퀴.
두 바퀴.
세 바퀴. 오케이!
그럼 너 메가버린 거 그거 한 개 날린 거네.
와우. 응.
기라리.
서버버.
크로우. 오, 저기, 저기 하나 더 있다.
뭐야, 이거 뭐야? 잠깐만.
오케이.
잠깐만, 그게 아니야. 이거는, 이거 그 표시 알지, 이거?
크로우?
아니, 이거, 아이씨, 매달 계속 주네.
그럼 좋은 거.
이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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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가, 가. 어디?
그 나쁜 놈 있잖아. 어, 이거 그 로켓단.
아,
R 표시니까.
이 로켓단 새끼들아.
아, 와이파이가 안 되는 거야, 여기에서. 여기에서.
되는데?
여기서 끝낼 수 없어. 와이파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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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파이.
잡으면
인터넷. 와이파이.